안녕하세요. 요즘 날씨가 너무 춥다 보니까 집에 있는 시간이 길어지지 않았나요? 저도 일이 없는 날이면 굳이 안 나가고 집에서 티비나 영화를 엄청 많이 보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거 아시죠? 볼 게 너무 많아서 막상 뭘 봐야 할지 모르겠는 거? 그래서 전 요즘 옛날 드라마, 영화, 예능 같은 걸 엄청 찾아보거든요. 근데 이게 예전 작품일수록 화질이나 색감 차이가 커서 보는 게 어렵단 말이에요. 몰입감도 떨어지고 표정도 잘 안 보여서 집중도 잘 안 되고 다들 공감할 것 같아서 오늘은 이럴 때 꼭 필요한 서비스를 소개해볼까 해요. 바로 요즘 제가 제일 자주 보고 있는 삼성티비 플러스예요. 이건 별도의 구독료나 결제 없이 실시간 채널을 시청할 수 있는 무료 스트리밍 서비스예요. 전 세계 삼십 개국에서 삼천오백 개 채널과 육만 육천 편이 넘는 브이오디를 무료로 볼 수도 있고요. 실시간 채널 서비스도 있어요. 그러니까 드라마나 예능, 영화 등 인기 콘텐츠를 볼 수 있는 서비스라고 보면 됩니다. 삼성 스마트 티비와 요즘 많이 이용하는 스마트 모니터, 그리고 삼성 스마트폰이 있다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혹시 모르고 안 쓰고 있던 분들은 오늘 제가 소개하는 영상 집중해서 봐주세요. 먼저 삼성티비 플러스를 이용하려면 삼성티비 앱 목록에서 삼성티비 플러스를 선택해주면 돼요. 아니면 삼성 리모컨에서 삼성티비 플러스 바로가기 버튼을 이용해도 되고요. 당연히 갤럭시 모바일로도 시청이 가능한데 스토어에서 삼성티비 플러스를 다운받아주면 바로 이용할 수 있어요. 이제 삼성 계정으로 로그인만 해주면 어디서든 콘텐츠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냥 다른 오티티랑 똑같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제가 삼성티비 플러스를 써보면서 느낀 대박 기능이 있는데 바로 에이아이 리마스터링이거든요. 그동안 삼성티비부터 노트북, 갤럭시 시리즈들을 쭉 리뷰하면서 항상 했던 말 기억하세요? 에이아이 기술은 삼성을 따라올 수가 없다는 말을 늘 얘기했는데 삼성티비 플러스도 그렇거든요. 제가 요즘 옛날 드라마나 영화를 자주 본다고 했잖아요. 그때 가장 불편한 게 저화질로 시청을 해야 한다는 점이고요. 삼성티비 플러스가 이 문제를 해결해주는데 그게 퀄리티가 꽤 괜찮아요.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해서 옛날 저화질의 드라마를 포케이급 또는 그 정도 수준의 화질로 리마스터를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옛날 작품도 요즘 작품처럼 선명하게 시청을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게 단순히 화질만 업그레이드 해주는 정도가 아니에요. 그 좋은 에이아이 기술로 화질만 리마스터하면 아깝잖아요. 삼성티비 플러스는 모든 게 다 에이아이입니다. 화질 리마스터부터 회차 요약, recap 기능까지 에이아이가 다 알아서 정리해줘요. 일단 에이아이 리마스터링부터 얼마나 효과가 좋은지 보여드릴게요. 저는 가을 동화라는 드라마로 가져왔는데 띵작이죠. 벽치기하고 얼마면 돼?
이 명대사가 있었던 드라마인데 이게 벌써 이십오 년 전 드라마예요. 원작부터 그대로 보면 이렇게 전체적인 화질 저하는 물론이고 색 선명도도 떨어지고 장면에 따라 배우들 표정도 잘 안 보일 때가 있었어요. 이 상태로 계속 시청하니까 띵작인데도 몰입감이 떨어지고 감정이입도 잘 안 되더라고요. 근데 삼성티비 플러스로 에이아이 리마스터링을 해주면 이렇게 선명한 화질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영상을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분석해서 노이즈를 없애고 화질을 업그레이드 해주는 건데 보고 있으면 엄청 신기해요. 좀 더 자세히 보면 교실에 있는 학생들 교복 컬러도 이렇게 선명하게 바뀌고요. 흐릿해서 다 뭉개졌던 창밖 풍경까지 싹 리마스터링을 해줘요. 거기에 칠판 컷도 보면 칠판에 적힌 글자들까지 선명해진 걸 볼 수 있고 또 딱 봐도 빛바랜 느낌이 있던 컷에서는 전체적으로 확 선명해진 게 보이죠? 그리고 주인공의 얼굴이 가까운 컷에서도 표정이 잘 안 보였던 장면들이 있었는데 이것도 이렇게 깔끔하게 해상도를 높여줘요. 이러니까 확실히 옛날 드라마인데도 몰입감이 훨씬 좋아지더라고요. 해상도가 낮으니까 배우들이 좀만 멀리 있어도 이렇게 다 깨져 보이잖아요. 근데 인물 윤곽이나 선명도가 올라가면서 이전보다 훨씬 선명하게 볼 수 있어요. 이러면 모든 장면들을 놓치는 거 없이 다 시청할 수 있거든요. 이 에이아이 기술로 또 편했던 게 요약이랑 recap이라고 했죠. 리마스터링 콘텐츠를 볼 때 같이 사용할 수 있는 기능들이에요. 먼저 에이아이 시놉시스라는 기능은 시청하려고 하는 프로그램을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줄거리 요약을 해주는 기능이에요. 저는 드라마 재탕할 때 보고 싶은 회차만 골라보거든요. 근데 그게 육 화였는지 팔 화였는지 헷갈릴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땐 이 기능으로 줄거리 요약을 보면 원하는 회차를 골라볼 때 선택하기가 더 쉽더라고요. 거기에 에이아이 recap이라는 기능까지 활용하면 훨씬 편한데 이건 이전 회차의 주요 내용을 요약해주는 기능이에요. 저처럼 회차 골라보기를 하다 보면 전편 내용이 가물가물한데 흐름상 파악은 해야겠고 그럴 때 이 기능을 열심히 활용해줬어요. 하루 만에 정주행이 안 끝나서 어제 봤던 회차가 기억이 잘 안 날 때 이 에이아이 recap을 활용해주는 거죠. 거기에 이런 식으로 팝업으로 뜨기 때문에 시청 중인 장면의 흐름을 방해하지도 않고요. 사용하는 것도 어려울 게 하나도 없어서 쓰다 보면 자연스럽게 다 활용하고 있을 거예요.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거. 그래서 삼성티비 플러스에서 어떤 명작들을 볼 수 있냐? 일단 방송 삼 사 같은 주요 방송사의 명작 드라마들은 리마스터로 시청이 가능해요. 그것도 포케이급으로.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엠비씨 등에서 방송했던 옛날 추억 속의 작품들을 최신 버전 고화질로 다시 보는 거죠. 아무리 요즘 오티티 콘텐츠가 넘쳐난다고 해도 옛날 작품에서만 볼 수 있는 그 감성들은 따라올 수가 없거든요. 티비에서 해주는 재방송이랑도 완전 다른 개념이에요. 일반 케이블 티비 재방송은 다시 봐도 그때 그 화질로 보는 거고, 삼성티비 플러스는 복원해서 고화질로 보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진짜 보고 싶은 명작은 재방송도 잘 안 해줘요. 근데 여기선 제가 옛날에 진짜 재밌게 봤던 명랑소녀 성공기나 다모 같은 작품도 다 있더라고요. 서비스를 이용하는데 번거롭고 불편하면 아무리 좋아도 잘 안 쓰게 되겠죠? 삼성티비 플러스는 어려울 게 하나도 없는 게 일단 접근성 자체가 좋아요. 뭐 번거로운 가입이나 설치 같은 게 필요 없거든요. 그냥 집에 삼성티비가 있다? 그럼 바로 사용할 수 있어요. 최초 로그인만 해주면 번거롭게 계속 로그인할 필요도 없이 바로바로 볼 수 있어요. 거기에 앞에 얘기한 작품들을 포함해서 백삼십 개 이상의 무료 채널도 볼 수가 있고, 접속해보면 알겠지만 유아이가 복잡할 것도 없어요. 그냥 익숙한 오티티 같죠? 탐색이나 검색, 시청까지 리모컨만 움직여주면 볼 수가 있고, 또 삼성이잖아요. 연동성이 얼마나 좋겠어요? 삼성 계정 하나로 스마트 티비부터 스마트 모니터, 갤럭시 폰, 태블릿 등등 거의 모든 삼성 기기에서 다 연동해 볼 수 있어요. 가끔 콘텐츠 보다 보면 연결이 불안정해서 끊기거나 로딩이 긴 것도 좀 있었는데, 이건 제가 쭉 써보니까 아직까진 끊김 현상이 없었던 것도 좋았어요. 그렇다는 건 집에서 티비로 보다가 외출해서 핸드폰으로 이어보고 여행 가서도 볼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일 좋았던 거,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진짜 좋지 않아요? 요즘 구독료 얼마나 비싸요. 근데 삼성티비 플러스는 별도 가입도 구독도 필요 없이 무료로 볼 수 있으니까 안 쓰면 억울한 거예요. 그러니까 연결할 수 있는 삼성 기기가 있다면 꼭 이용하길 바랄게요. 오늘 이렇게 삼성티비 플러스를 소개해봤는데 혹시 몰라서 못 쓰고 있던 분들이 있다면 오늘부터라도 꼭 써보세요. 재밌게 봤던 추억 속의 작품들을 포케이급으로 보니까 옛날 생각도 나고 그때보다 더 재밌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이천 년대 초반의 명작들을 포케이급의 고화질로 볼 수 있는 건 오직 삼성티비 플러스에서만 가능하니까 이참에 여러분들도 꼭 정주행해보는 걸 추천해요. 그럼 저는 또 다음번에 믿고 보는 하디픽으로 돌아올게요.